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붉은 톤하고 아까 좀 남은 그린색하고 섞으면 무슨 색이 되는지 아세요? 굉장히 탁해집니다. 이런 탁해지는 색도 이 뒤에다 배경 같은 데 쓰면은 이게 뒤로 물러나는 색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 이제 이 엉겅퀴는 <coughs> 이 꽃이파리 자체가 이렇게 막 날카롭잖아요. 탁탁탁탁 튀는 맛이 있다. 그래서 그 터치를 줄 때 슬쩍 슬쩍 들어 올리면은 그 재미난 느낌이 나거든요. 그거를 지금 이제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띄는 거예요. 이렇게 띈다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튀면은 좀 그 날카로운 맛이 살죠. 물론 이거는 나중에 손으로 만진다거나 이렇게 터치를 주면 이게 다 바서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만지면 안 돼요. 나중에. 어차피 뭐 이거 떨어지려면 또 떨어지고 하면서도 자연스러운 맛이 나겠지만은 뭐 굳이 일부러 만져서 뛸 필요는 없죠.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고. 여기 너무 또 넘어가 버렸네. 이런 거 살짝 살짝 고치면 되니까 이게 망치는 거에서 자꾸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좀 약간 바이올렛 계통을 더 넣고 싶은데 그거는 나중에 이제 해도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레드로 좀 살려주고 이 그림 그릴 때 보면 자꾸 살리니 죽이니 이런 말 많이 쓰거든요. <laughs> 그냥 이해하십시오. 그냥 그거는 다 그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거죠. 뭐. 여기도 약간 좀 투톤으로 해가지고 좀 다른 거하고 차별화를 좀 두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약간 그 엉겅퀴의 날카로운 맛이 살아날 수 있도록 터치를 이렇게 주는 거죠. 아까 그 처음보다 굉장히 살아나고 있죠? 여기도 좀 이렇게 좀 강하게 여러 가지 이제 혼색을 한 거기 때문에 좀 여기가 색이 좀 다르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이 꽃 그 덩어리 안에도 명암의 차이가 있잖아요. 밝고 어두운 것, 그런 걸 이제 상상해 가면서 터치를 주는 거예요. 저는 엉겅퀴꽃을 처음 보긴 했지만 보고 그리진 않아요. 왜냐, 그게 그냥 거의 만들어 가기 때문에 거의 그러고 외웠어요. 외운다는 건 뭐냐면 내가 머리가 좋아서 외우는 게 아니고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몇 가지만 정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특징적인 것만 조금 이렇게 생각해 놓으면 되는 거지. 제가 그거를 천재가 돼가지고 다 외운다 이런 건 아닙니다. 보고 그리셔도 되는데 이제 보고 그리려면 사진을 보고 그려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 사진 보고 그리는 게 영 마뜩치 않아 가지고 그냥 이렇게 느낌 그대로 필이 가는 대로 탁탁 이렇게 주는 거를 좋아해 가지고요. 대체적으로 한번 이 농장에서 야생화 탁 머릿속으로 스케치 해오면은 그냥 잊어버리기 전에 빨리 그리는 그 편입니다. 자, 이런데도 이렇게 좀 유화의 그 점성을 이용한 거칠거칠한 맛을 주면서 이렇게. 자, 이제 이 뒤에 이제 배경이 문제인데, 지금은 근데 꽃 터치를 하다 보니까 배경이 좀 오히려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굳이 막 애써서 만들려고 하다 보면 더 망치기 때문에 그냥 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제 웬만한 부분만 느낌이 탁 나오면은, 느낌이라는 게 지극히 주관적이겠지만 아무튼 그거는 자기 스스로 판단하는 수밖에 없죠. 어느 정도에서 끝내겠다, 더 하겠다 이런 문제는 지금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 그렇게 혼색을 만들어갖고 막 칠하면 안 돼요. 지금서부터는. 왜냐면 그렇게 되면 조화가 깨지거든요. 또 그 밑에 해놨던 그 맛이. 그래서 천천히 생각해 가면서 느긋하게 이제 마무리를 져줘야 돼요. 이런 거 마무리하면서 우리 제자들이 그러더라고. 무슨 생각을 하세요? 그러는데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저는 여기서 이 터치와 이 공간하고 같이 즐기는 거니까 재밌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즐겨보시기 바래요. 이거 굳이 여기서 뭘 욕심이 막 많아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거를 판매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면은요, 갑자기 그냥 썰렁해지면서 재미가 없어진다고. 정말이에요. 그래서 물론 이제 나중에 벌어지는 일은 나중이고 지금 현재는 계속 즐겨야 돼요. 그래서 이거 시간도 많이 드는 거거든요. 지금 이거 계획 없어요. 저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계획이 없습니다. 계획을 안 만들죠. 계획을 만들 필요가 없죠. 그건 지금 이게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는데 이걸 어떻게 하겠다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지금 이제 내가 충분히 재밌게 이제 만들고 즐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벌어질 일은 그 다음에 하는 거죠. 자, 이 cerulean blue가 살짝 들어간 이 에메랄드하고 그런 거를 슬쩍슬쩍 주니까 여기가 굉장히 화려해지고 있죠. 너무 또 화려하면은 진짜 이 그림이 화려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화려한 거보다는 날카롭고 좀 이렇게 좀 도전적이고 그런 걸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이 터치 자체가 굉장히 톡톡톡톡톡 튀어나오거든요.
이제 그거를 어떤 사람들은 또 뭐라고 그러는데 신경 안 씁니다. 왜냐면 이 기법은 또 이 나만의 그 새로운 기법으로 정착시킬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미 드러난 그 기준으로 판단하는 분들의 얘기는 듣고 싶지 않고 저는 그냥 제 식대로 가는 거죠. 그리고 보통 보면은 작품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작품 꽤나 한다라는 사람들은 자꾸 가르치려고 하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왜냐면 이 뭐든지 이 그림은 자기 그 잣대로 주관적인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갖다 굳이 그냥 자기의 마음에 이런 마음이 있더라도 어떻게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죠. 그냥 존중을 해주는 게 훨씬 낫죠. 그래서 저도 칭찬은 잘 안 하는 편인데 그렇다고 해갖고 신랄하게 그냥 내 주관대로 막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래도 이건 좋다 나쁘다는 내가 이랬기 때문에 좋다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죠. 자, 됐습니다. 이제 이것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터치가 막 그냥 요동치잖아요. 그 요동치는 가운데 이렇게 톡톡 튀어나오는, 나는 그 요동치는 가운데서도 살아남을 거야 하는 이제 그런 느낌을 지금 계속 주고 있거든요, 이야기를. 그래서 그런 기법으로 했기 때문에 요것도 저는 지금 거의 80% 정도는 만족을 하니까 조금 더 말려서 뒀다가 뜸을 들이겠습니다.